왔어, 이사. 엄청 좋아, 집. 진짜 엄청 좋아. 말도 안 돼. 여기 천국이야, 천국.
좋아. 어우, 좋아. 표정을 약간 그 아줌마에서 약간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그게 약간 아줌마 춤이 또 나오지. 그래, 지금 좀 낫잖아. 됐어. 된다.
하자, 하자.
너 닮은 블랑카르 아니야?
게임기도 있어요.
<laughs> 짱이지.
오, 저거 진짜 짱인데.
자, 여기는 못 막지. 근데 아도겐으로 넌 끝나는 거야. <laughs> 야, 요즘 왜 이렇게 아도겐을 못 피하냐?
귀 한번 만져주고.
네, 놀아줘야 되니까. 너 이거 못 하는구나.
애는 아예 신경도 안 쓰네, 지금.
아, 죽었어.
아, 심심해.
조심, 조심. 골드랑 놀아주라 그랬는데 지금 우리가 놀았어.
아니, 골드 좀 봐달라 그랬더니 뭐 살림 차린 것도 아니고.
터졌다, 터졌다! 딴딴따단.
아니, 골드 좀 봐달라 그랬더니 뭐 하는 거야, 저게.
이렇게 해서 저 사람 잘못 들이면 안 돼요. 저 사람 잘못 들이면 안 돼요.
인쥐 하나 들여가지고 인쥐 하나 들여서.
사람 잘못 들이면 큰일 나요.
양인쥐야.
배고파. 오빠 언제 오실까?
사우나 무지 오래 하네.
아, 뭐 먹을까?
나 배고파. 우리 뭐 먹을래? 우리 라면 하나 끓여서 나눠 먹을까? 배고파.
아니, 근데 음식 해준다는데 라면을 먹으면 어떡해.
아니, 밥 해준다 그랬는데. 그대로
아니, 진짜 배가 너무 고팠어요.
네, 너무
소민 씨가 한 끼도 못 먹고 와서. 내가 라면을 근데 좀 짜게 안 먹어.
나 좋아해.
그래?
나도 되게 싱겁게 먹어, 음식.
너가 끓일 거야? 내가 끓일까?
내가 끓일게.
그래.
물만 맞춰줘서. 야, 또 내가 남자 라면을 끓여주게 되다니.
나도 여성분한테 라면을 얻어먹기에는 처음이야. 그 얘기 있잖아. 라면 먹고 갈래요.
어!
어. <laughs> 나는 너무 지금 너무 좋아.
<laughs> 좋아한다.
행복해.
언뜻 보면 둘이 사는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해 지금.
<laughs>
어. 너 너무 많이 노는 거 아니니 지금?
아, 마늘?
아, 간섭 안 할게. 그냥 네가 한번 끓여와봐 그래.
마늘 많이 넣어야 맛있어.
마늘 진짜 많이 넣네.
근데 그릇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그릇 건들면 안 돼.
그래도 우리 먹어야 되잖아, 라면. 이게 뭐야, 너무 불쌍해.
아니, 그릇을 왜 못 쓰게 한 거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플라스틱.
딸기 먹던 걸로 혹시나 그릇을 그거에 대해 예민하실까 봐.
딸기를 그걸 잘랐어?
네, 혼날까 봐.
그렇지.
물 안 맞네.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아, 저렇게 불쌍하고 있었구나, 내 새끼가.
숟가락을 갖다 줄까?
입 질레나? <laughs>
생각보다 되게 털털하구나, 너.
비로소. 8시야. 아빠 왔어, 아빠.
아빠 왔다. 기가 막히게 알아요, 진짜.
딱 알더라고. 골드가 딱 소리만 들어도 아빠 뭘 딱 알아요.
그렇지.
어이구.
움직여, 움직여.
오, 반가워해.
어머.
오, 반가워해.
골든 드리프트.
드리프트
저럴 때 사람 같으면 이르는데.
골드.
너무 반가워, 너무 반가워.
골드, 골드.
아이고 형님.
골드.
짐 갖고 오셨구나.
골드.
오셨어요?
형 짐 주세요. 형 짐 주세요.
네.
아이고.
확실히 아빠 좋아하네.
아니 오니까 난리 나네.
골드야, 골드야, 골드야.
아빠 좋아하네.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에요, 형 이거?
골드야, 골드야, 골드야.
참.
너무 신나한다. 이렇게 뛰진 않더니.
들어와.
어머, 어머.
둘 다 아빠 싸!
아, 저 한번 딱 훌렁구나.
아, 저 노래.
아, 진짜 이거를.
딱 훌러, 딱 훑어.
아니, 이거 정리해놓을게요.
<laughs> 저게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담력 없어요? 아니, 이거 정리.
<laughs> 표정 봐.
아, 저게 아닌데, 진짜.
저게 너무 감사합니다.
담력 없어요? 담력 줄게요.
표정 봐. 지금 아까 그 표정이랑 똑같은데요?
아, 너무
네. 아니, 아니.
무서워.
제가 할게요.
다 치운다고 치웠는데요.
네, 아니, 아니.
시원하고 시원해.
그러니까 어림도 없더라고요. 치웠는데도.
그럼.
네. 덕분에 많이 편히 쉬었습니다, 형님.
네, 엄청
네? 아, 그래요?
라면도 끓여 먹었어요, 저희 라면도.
네.
아, 진짜?
네.
네, 여기 다 깔끔하게 저기 설거지 다 해놓고
다 얘기하고.
아, 그래?
싱크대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고기를
네, 형.
뭐 좋아하는지 몰라서.
야,
어머, 어떡해.
아니, 그래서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종류별로?
네, 종류별로
섞어서 왔거든요?
어머.
다.
클래스가 틀립니다.
손 쓰신 거 봐.
클래스가 틀려요. 봉지에다 모으겠습니다.
드시고, 그냥 드시고 앉아 계세요, 이제.
네.
제가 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이거 손 대는 걸 좀 싫어해서 내가 진심으로 내가 차려줄게요.
아, 진심이요? 네.
진짜.
저희 그럼 진짜로.
진심으로 앉아있어요.
아.
그리고 다 드시고 나서 그때만 좀 도와줘요.
네. 설거지는 제가.
예.
아, 오케이.
네네네네. 네.
그건, 예.
제 소민 앉아 있겠습니다.
알겠어요.
이게
괜찮을까?
앉아있어요, 앉아있어요.
좌불안석인데 그러면.
형, 언제쯤 형 저희한테 말을 편하게 하실 건가요?
TV 보고. 좀 이따 이제 뭐 술 한잔 먹게 되면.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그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형님.
네. 말 편하게 해주세요.
아니, 근데 새우깡 있는 거 어떻게 찾았어요? 아니, 근데 새우깡 있는 거 어떻게 찾았어요?
뭐, 예.
찾았죠? 뒤졌죠?
예, 아, 형님, 뒤진 게 아니라, 형님, 뒤진 게 아니라, 뭐가 뭐 어디에 이 위치에 있나 해서 그냥 열기만 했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 있더라고요.
과자 저기 안에 있는데. 네, 맞아요. 다 갖다 먹어도 돼요.
예, 예.
예.
방금 기상했어.
미어캣. 두 분 다 약간 미어캣상이에요, 사장님.
네.
예.
자꾸 듣지 마. 그냥 놀아요. 그냥 보지 마요, 그냥.
그냥 보게 돼요, 형님.
우리 한 판 아까 생각난 김에.
네?
한 판 하자. 되게 철없는 조카들 같아, 그지?
아, 진짜 철없는 조카들이랑
저러면 안 됐었는데. 저 때 저랬으면 안 됐어. 정해주고 실례합니다.
저랬으면 안 됐지.
혼자 있잖아, 골드.
골드가 진짜.
아, 이 음악이지.
골드야, 심심해. 놀아주지도 않고, 놀아주지도 않고.
저때 진짜.
길이.
바로 꺼버렸잖아.
그럼 게임 멈춰야지.
바로 꺼버렸어요.
그럼.
가는 도중에.
골드 놀자.
골드 놀자.
아니, 강아지 앉아 이거 해요? 안 하죠, 아직?
못해요.
아, 진짜요?
다 말만 좀 알아들어.
그럼 안 시키죠?
이리 와.
해봐, 한번 교육 좀 시켜줘봐.
이리 와. 교육, 이게 교육.
오.
내가 그래도 개밥을 줬던 사람으로서. 자, 이리 와, 골드.
그치.
옳지.
그치, 개밥 줬었지.
옳지. 기다려. 맞아요.
귀여워.
앉아. 생각하게 냅둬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기선제. 이거는 가만히, 옳지, 앉았어, 옳지.
오.
옳지.
오.
봐봐, 앉았지? 형
아,
그쵸.
앉았어요.
배웠네.
세찬 씨가 교육을 정말 잘 시키더라고요.
못 봤어요.
막.
자, 형님 보세요. 자, 골드 앉아. 옳지.
앉아가기 전에
<laughs> 아니요.
또 좋아해, 또 좋아해.
좋아하세요. 골드야. 골드 앉아. 이거 먹으려면 앉아야겠지? 골드 앉아. 골드 앉아.
옳지.
골드 앉아. 옳지.
오.
아빠 미소 이제 나오네.
옳지. 기다려야 돼요, 형님. 이게 늘.
와, 앉아 된다.
옳지. 이제 된다니까.
골드?
옳지. 끝났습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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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신기하다.
생각하게 냅둬야 돼. 된다니까, 이거.
네.
야, 저렇게 배식같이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원.
아, 정말 깔끔하세요.
먹네. 어허.
와, 고기다.
소고기를 또.
소고기.
네.
야, 저렇게 보니까 고깃집 사장 같아. 느낌이?
고기 종류별로 사오셨더라고요.
우와.
어허.
아, 대박. 사진 하나 찍어놔야 돼.
와, 대박.
사람이 손이 크네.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맛있을 것 같아. 우리 너무 촌스러워 보인다.
진짜 철없어, 철없는.
그치? 대박이다.
야, 이 사람 봐라.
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질길 것 같은데, 고기가.
맛있는데요? 정말 배고팠거든요. 아침도 못 먹어서. 좋아하겠다.
너무 좋지.
짠 거 안 좋다 그래서 물을 많이 했어요.
좋아요.
아하, 저염식으로 해서.
아, 정말 맛있어요, 저 된장찌개.
그거 찍어 먹는 거 줄까요?
제가 꺼낼게요.
와, 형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네.
어허.
냉이, 비법이 냉이였어요.
요리 잘하나요, 저 친구가?
아, 요리 진짜 잘하세요.
와, 완전 맛있어.
아, 진짜 맛있지.
완전 반전이네, 반전 매력.
진짜 반전 매력이에요.
아빠 미소 처음 보네요.
네, 아빠 미소.
아, 맛있겠다, 진짜.
고기를 엄청 먹네.
아, 진짜 잘 먹는다.
<laughs> 진짜 우리 말없이 많이 먹었구나.
달라고.
아하.
깜짝이야. 나 몰랐어.
아, 고기를 계속 굽는구나.
아니, 고기를 얼마나 드신 거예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설마.
아, 전소민 씨 아주 고기 좋아하네.
뭘 넣을까?
쌈 애교가.
아하.
예, 아예 괜찮아요.
아, 쌈을
와. 아, 부끄럽다.
잘 못 먹는데, 이거.
아, 그래요, 아니야.
아.
형이 되게 저런 거를 늘 동거하느라고.
하나 자세히 보세요. 저 손 떨고 있어요.
아, 그래, 그래.
오라버니 먼저.
예.
네.
민망해서.
아유.
감사합니다. 오라버니 먼저.
예.
네.
뭐, 그래도 받아 먹네, 낼름.
감사합니다.
어.
아주 그냥 오빠도 잘하네.
야, 그래, 친구한테도 그렇게 좀 잘해줘라. 요거 이렇게 싹 치우고 여기 여기서 볼까요?
네,
제 계약 조건에 그 취미가 있습니다, 형.
네.
그럼 볼링을 하나 게임 해가지고 벌칙도 하나 있으면 난 너무 좋을 텐데.
하자, 볼링.
어떤 벌칙을 해가지고 이렇게 혼내주지? 이렇게 혼내주지?
그게 얼마나 한 건데?
조금해요. 한번 갖고 와볼까요?
굉장히 좀 탐탁치 않아 하셨는데
아하.
왜냐면 집이 좀
세찬 씨가 계속.
그래.
복도식이어서.
아, 그 선?
요선 넘으면 풀이야.
아, 이게 재밌어?
많이 쓰러뜨려서 와 하는 이런 이 희열. 동거의
아니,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진짜.
형님, 제 조건.
무슨 볼링공 조그만 거 놓고.
그러면은 한번 던져보세요. 던져보기라도.
아, 안 해.
형님 한 번이라도.
안 해, 안 해.
던져만 딱 보시고.
아니, 던져봐요, 빨리.
천천히. 됐어. 좋아.
오, 잘하네.
잘하더라고.
잘하네. 스트라이크.
오.
좋아. 관심 갔잖아, 용형도. 처음에는 진짜 하기 싫었거든. 봐봐, 이런 희열, 이런 희열. 네가 다시 연습이야.
아니, 이게 무슨 희열이 있어, 이게.
다시 네가 세워.
근데 왜 내가 세워?
어?
내가 쓰러뜨렸잖아.
쓰러뜨린 사람이 세우는 거지.
여기 맞아, 이선? 적극적으로 권하기가 좀.
아하.
받았어요, 그래도. 공 받았어요.
뭐 제일 꼴등한 사람이 벌칙으로.
벌칙은 뭐.
벌칙 뭐 할까?
얼굴 낙서하기. 얼굴 낙서하기.
뭐야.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오, 정색하셨어요.
나는 안 돼, 그거.
소소한 우리들의 웃음.
진짜.
거기다 던지면 안 돼요. 비싼 거예요.
골드야, 재밌어?
골드 재밌지? 자, 낙이다. 낙이다.
오!
아니,
오,
오!
소민이가 너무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잘해.
아, 희열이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와우.
잘하네.
아우! 아우, 제발 하나만 더 쳤으면 좋았을 텐데.
아, 얘 짜증나네.
세찬 씨.
안 돼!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안 돼!
더럽게 못하네.
바보예요.
뭐야.
빨리 세워봐, 지금.
아! 욕심이 들어가니까 안 되더라고요.
괜찮아, 볼링 잘 친다며.
야, 세찬아, 이걸 왜 이렇게 했냐.
<laughs>
아, 궁금합니다. 용이 형.
일로 나와. 아빠 던져야 돼.
세찬아, 이걸 왜.
아빠 이겨야 돼.
골 잘하고 나와.
골드 아빠 이겨야 돼.
얼굴 낙서는 못하겠다, 진짜.
<laughs> 골드도 같이 하고 싶은지 계속 주변에 왔다 갔다
세찬아, 이거 아니지.
어허.
하고.
스트라이크?
뭐 저렇게 굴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무슨, 아니, 벽치기라고 하셨어.
쿠션, 쿠션. 쿠션, 쿠션, 쿠션.
벽치기로 스트라이크 쳤어.
쿠션.
쓰리 쿠션.
쿠션을 사용했어.
10개, 10개.
저거 되게 좋아하잖아.
봐봐, 형.
형 봐봐, 형. 저게 희열이야. 저게 희열이라고.
안 하신다고
재밌잖아요.
아니, 웃는 게 아니고 이거 낙서하기 싫어서 그래, 나는 지금.
해놓고 좋아하시더라고. 어쨌든 난 2등.
<laughs> 알겠어요.
분명 웃으신 것 같은데.
야, 나 왜 세찬아 왜 하나를 그랬냐. 한 번 더 해요, 말아요?
아, 둘이 해, 둘이.
나랑 한 판 더 해, 나랑. 나랑 한 판 더 해.
형님 빼고?
예, 나 볼게. 그만 이제.
어느 거?
일단 그리고 시작하자.
어?
갖고 와봐. 그리고 시작하자. 빨리 갖고 와.
오케이.
갖고 와.
검색 있어, 나한테.
어, 있어요? 보드 마카로요?
예?
보드 마카로?
갑자기 형님 적극적이어지셨어.
아, 그거 형 안 지워져요.
안 좋아지는 거야.
안 지워지는 펜을 주시더라고요.
안 지워지는 걸 갖다 주더라고. 보드 마카 말고.
저 매직이네.
오.
됐어? 그랬어? 오케이, 끝이야?
<laughs>
오케이. 됐어, 갖고 있어. 1대1이야. 갈라. 자, 여기야. 딱 제 선이야.
알아, 알아.
뭐 하세요, 형님?
와.
저런 거 좋아하더라고.
난 손금 정리.
와, 되게 섬세하시구나.
골드.
아, 뭐 이렇게 잘하는
와.
예, 그러니까
거야.
아니,
예!
짜증나더라고. 예, 너무 잘하더라고.
잘하는구나.
와, 소질 있다.
걸려! 걸려!
아이, 뭐예요, 저게. 아이, 진짜.
그러니까 너는 안 되겠다.
매직 갖고 오세요. 매직 갖고 오세요.
야, 골드가 왔어.
눈 좀 감아봐. 눈 좀 감아봐. 대박이야.
<laughs> 이거 재밌어. 소소한 재미라니까요, 이게.
어허. 안 되겠다, 너는.
너 일부러 그렇게 던졌지?
아유.
그만해, 이제.
와, 나 어떻게 한 판을 못 이기지?
아,
복지바 하자. 나 복지바 잘 못해.
너무 심각해, 얼굴이.
아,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져주고
가위가위보.
네.
싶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못하시네요, 세찬 씨가 진짜.
진짜 얘한테 완전 말렸어요, 소민이한테.
네, 안 돼요, 안 돼.
찌, 찌.
걸렸네, 걸렸네.
대. 일부러 져준 것 같기도 하고.
아, 예쁘게 그려줘.
<laughs>
진짜.
이게 뭐야? <laughs>
예쁘게 그리라고.
와. 진짜 안 좋아지지 않아요?
안 지워져요.
안 져줘, 안 져줘.
그러니까.
아, 네, 진짜.
아, 억울하다. 내가 어떻게 이걸 다 졌지?
아, 재밌게 노네, 아주.
예. 지워져?
응, 지워져, 이거. 리무버도 있어.
근데 누구세요? 누구세요? 뭘로 한다고?
아, 이거 친구는 여기서 괜찮구나.
예, 요거를 여기 이거를 침대를 깔고.
그거 까지 말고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아,
용 오라버니 들어오시니까 바로 기상하게 되더라고요.
요걸로 짜면 되구나. 좋다.
야, 진짜 심각하다, 이거.
대박이야.
야, 상상할 수도 없는. Oh my God, 진짜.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주무세요.
안녕. 내일 봐. 내일 유럽 나도 꼭 깨워줘.
알았어. 너 깨워달라 그랬다.
응.
아하, 이렇게 해서 또.
아, 자는구나.
예.
어.
뭐 하는 거야?
일기 쓰고.
아, 일기를 써.
일기 써?
일기 쓰시네.
아이고. 아이고.
누가 제일 먼저 일어날까요? 아,
양세찬 역시.
예.
아무래도 뭐 잠자리가 조금 불편하니까.
네.
와, 진짜 저 대리석이 너무 아팠어요.
맹골이라.
진짜.
백이지.
아우, 등이야.
등이야.
진짜로.
어우.
야, 돌덩이, 돌덩. 아니, 이불 더 했는데도 예,
맞아, 맞아.
공기가 좀 차요.
딱딱하니까.
딱딱하더라고.
아하, 저거 저 피는구나.
예.
등짝을.
오. 아침에 무조건 스트레칭.
예, 해야 돼요. 허리가 좀 안 좋아져가지고.
저거 해야 돼요.
아파. 대리석에서 자가지고. 그래, 건강 주스.
아, 이 사람도 건강 많이 챙기네.
이거 좋다니까.
너무 좋아요.
그럼.
아침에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그렇지, 당근 들어가야 돼.
아하, 당근.
당근, 사과.
사과도 들어가고.
정확하네.
그렇지.
아,
이게 궁합이 좋거든.
맞아요.
예.
와.
어, 맛있겠다.
와. 딱 세 잔 나오더라고.
맛있겠다.
사과 3개, 당근 3개.
저거는 색깔이 괜찮네요, 색깔이.
똑같은데.
잠깐. 깨워달랬으니까 쟤 먹겠지?
깨울까?
저 되게 고마웠어요.
아침에 깨워달라 그러더라고. 소민아, 자니?
아, 부럽다.
세찬인데 이거 음료수 먹을래?
세찬인데.
뭐라고 해?
저 신선할 때 마셔보고 싶었거든요, 저거.
먹어봐라. 너 신세계 보여줄게. 먹어봐.
아니, 갖고 오기까지 눈 뜨자마자 이렇게.
아, 소민 씨 울고 잤어요?
먹으라고. 이게 바로 갈았을 때 먹어야 돼.
<laughs> 왜 이렇게 부었어?
그쵸. 엄청 부었네요, 저.
먹어봐. 맛있지? 거봐. 그 당근이랑 사과랑 같이 갈아먹으면 맛있다니까.
어, 맛있겠다. 저거 진짜 부럽다.
엄청 건강해지. 그래, 먹고 자. 안녕. 난 좀 TV 좀 볼게.
아, 맛있다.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 이렇게 마셔줘야지. 할 맛이 나지.
그치, 갈만하지, 딱.
그럼. 아우, 시원하네.
세찬아.
응?
주스 때문에 깼어. <laughs> 잘 잤어?
맛있지?
완전 맛있어.
맛있지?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바로 먹자마자 바로 화장실 갈 것 같아, 지금.
대박이지? 화장실 갔다 왔어? 갔다 와보면은
<laughs> 짱이야. <laughs> 진짜 짱이야.
대박이지? 과일도 하나 먹어. 나 먹었어, 나도.
아, 과일? 아, 잘 잤어? 안 추웠어?
추운 게 문제가 아니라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차라리 소파에서 자지.
그냥 나 그냥 거짓말 조금 못해서 얘기하면 그냥 노숙한 것 같아.
예.
진심.
그 정도로 등이 너무 아팠어요.
그치.
계속 뒤척였어, 나.
아, 난 잘 잤거든.
너?
응.
나는.
갑자기 막 쑥쑥 잘 들어간다.
왜? 배고파졌어? 다시 먹어야지.
아침 먹을 거야? 뭐 먹을 건데? 뭐 먹고 싶어?
형을 아침 먹을 때 형을 깨워야 될까?
아, 저희 네,
깨워야 고민 많이 했어요.
고민이지.
근데 그럼 또 형한테 아침밥 드시자고 깨우면은 아, 저는 아침밥을 안 먹습니다.
아, 무서워, 무서울 것 같아.
아.
근데 뭘 해먹기도 약간 조심스럽지 않아?